백지수표인데 두 백만 가지고 좀 노양심이고. 목표 삼백 개입니다, 여러분들. 펀딩 이 정도면 됐어.
하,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와, 크다. 이거 되게 크다. 이천팔백 개네.
네.
제발! 제발! 아!
아라 그랬냐?
이거는 밸런스.
와,
위너스는 내가 진짜 한번 잘해볼게. 나도.
저도.
어, 나 잘해볼게. 진짜 오면은 나한테 오면은.
게이트 제대로 못 쓰면 zealot 한 개 실수로 죽고 하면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가자.
와.
김성대 너무 잘한다.
아, 장윤철인데?
아, 윤철이야?
장윤철.
그러면 어?
아, 다시, 다시 타라 그래.
난 괜찮아. 그럼.
아, 풍뎅이 뽑아야 되는데 이거?
나 풍뎅이 뽑을게.
맵 나고 탄 거 아니야?
근데 이클.
이
아, 이클이야? 묵형이구나. 와, 레이스!
묵형!
진묵이 형, 그 윤철이 파서치 와도 제 가스러시 안 하거든요? 느긋하게 지으세요.
하필 묵형. 아, 나 하필 근데.
하필 하필 묵형?
아, 그게 아니고, 아, 테란을 썼으니까.
그러게 우리 세...
아, 그리고, 하필 그, 쟤가 이클립스 제일 좋아하거든.
아, 거기다 쭉이라서.
쭈이가 이클립스 존나 좋아해.
아, 맵도 안 좋아. 사람도 안 좋은데.
참.
근데 난 묵형이 뭔가 이길 것
정말 초반에 끝날 것 같죠? 상황이?
같지가 않다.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지?
아, 하필 이인용이냐, 근데. 아, 이클립스는 뭔가.
그러니까 아, 폴리 정도 됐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느낌, 사인용이면 또 괜찮은데. 폴리 같은 데는 되게 은근히 상황 되게 잘 만들거든, 묵형이.
그러니까
사인용 맵은 잘하더라고.
아이클은 테란 진짜 잘 만들긴 힘들어서.
그니까. 여기 좀 단단하게 후반 가야 되는 스타일 아니야, 맵이?
그쵸.
파스 온다. 괴롭히러 온다. 괴롭히러.
이거 무조건 봤어요, 이클은.
묵형이 이길 수 있겠지? 아, 어, 조용하네요.
아니, 아니, 맵이, 아, 맵이, 아, 윤철이.
그러니까 아, 이클이라서 기대가 안 된다.
나는 근데 그 묵, 묵형이 뭔가 그래도 한 방은 있어.
배럭이치 뭐야, 신박한데?
가스러시 할 것 같아, 근데 이번에.
어, 그러게요. 아, 보였다.
하겠다, 가스러시.
아니야, 윤철이 진짜 안 하긴 해. 가스러시 자체가 별로 이득이 없단 말이야.
쟤 안, 안 한단 마인드요, 그냥.
어.
어, 얘 barrack 못 봤는데, 방금?
이게 윤철이는 가스러시 하면 어차피 배떡 하면 된단 말이라서 가스러시 안 해.
근데 가스를 안 짓는데? 묵형도?
그러니까 어차피 barrack 더블 할 거니까 윤- 윤철도 안 짓는 거지.
어, 묵형도 그냥 뱉어 하고.
음.
아, 그래도 barrack 처음부터 방해 안 당한 게 어디야.
음.
구석에 잘 지었다.
그러게, probe 견제는 생각보다 많이 안 당했는데, 이 정도면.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여기다 지으면은 그게 있네. 면적이 좀 좁아지네. 백팔십 도 되니까. 때릴 수 있는 probe가.
어, probe가. 그러네. 돌아다닐 곳이 없네.
그리고 윤철이한테 여기 짓는 게 이득이겠다.
잘 지었네.
어, 전진기 다 한다 치면 이게 이득이네. 무조건.
정계 배제만 하면.
승자측 백 개 한 개? 아, 아, 백 개?
어, 얘 그냥 사이버 타네? 배떠한테?
그러면 출발은 괜찮은 거 아니야?
출발은 진짜 좋긴 해.
근데 묵형이 옛날 느낌은 아니던데. 좀 잘하던데.
아, 한 대 더, 까비.
옛날에는 그럼 좀 못했어?
옛날에는 뭔가 옛날엔 유리에도 뭔가 지는 느낌이었는데. 아, 왜, 아,
아, 씨비 뭐해? 그냥 때려.
이게 뭐, 이게 뭐야?
아, 때려!
뭐해?
뭐해?
아, 왜?
아니,
아, 애초에 그냥 지나갈 수 있었던 건데.
아, 질러 돌아오는데. 아니, 아니, 아, 이걸 왜 다시 갔어?
뭐해?
아니!
어?
아,
아, 마린 와야지, 그럼. 아이고, 이거 진짜 잡힐,
그거 봐, 그거 질러 봐라, 질러 봐.
zealot이라도 봐, zealot이라도.
죽어도, 죽어도 돼, zealot이라 봐.
잡힐 게 아니었는데. 존나 잘.
어, 봤다, zealot. 어, 아닌가?
못 봤어요.
아, 그래도, 이거 올라가, 올라가면 되잖아.
어, 뭐야! 올라가는데?
<laughs> 여기, 여기로 올라오네. 근데 진묵이 형도 신기하다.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아, 근데 오히려 좋아. 저거 돌려가지고 벙커 반이 완성됐어.
그러게.
아니, zealot 못 쓰고 있어요.
<laughs> 나 개웃기네, 이거. 어, 두 번째 에스씨비도 가고.
어, 드라도 일단 에스씨비 지나갔고.
오, 에스씨비도 살렸어, 다섯시, 일단.
아니, 사마린 벙커야.
어, 사마린이야, 좋아.
나이스한데? 어서 맞춤.
<laughs>
어, 애들 좀 살렸다, 약간. 아, 근데 상대 어, 서치 다 주면서.
어, 개말렸는데, 쭈기, 이거?
아, 얘 pylon 막혔어!
어, 원질도 지금 두드려 맞고 있어.
어?
어, 에스씨비!
아니,
십이?
미쳤다!
pylon 꽝, pylon 꽉 막혔어.
이거, 이거, 와, 야, 이거 진짜 좋아!
pylon 꽉.
진짜 유리해, 개유리해!
아니, pylon도 꽉 막혔어. 얘 컨트롤하느라, 진짜로. 삼 pylon 엄청 늦게 졌어.
아, 지금 삼 팔론도 다 봐가지고 아무 조브 아니라는 거 알거든요?
어, 개유리해, 진짜 이거 내겨. 어. 넷도 없잖아! 이거 막말로 그냥 진묵이 형 오택 박아. 어, 드래곤!
불리한.
라구리! 라구리!
어, Dragoon!
라구리! 라구리 탔어! 라구리 탔어! 라구리 탔어!
어, 얘 probe 컨트롤 하느라 dragoon 못 봤죠?
야, 오택 막아요, 진묵이 형 그밖에 없어, 형 이기려면은. 진묵이 형 오택 막아요, 그냥.
아니, 지금 상황 진짜 베스트인데?
형, 베스트, 베스트. 그냥 오택 막아, 형. 제발.
개웃기네.
아.
형 삼팔로 봤는데 전진로보 왜 의심해요. 아유, 아니. 해야죠. 승대책 바꾸자고요? 왜요?
뭐야, 리플이야?
저 진무경 처음부터 진무경 예상했는데. 왜 바꿔요, 진짜.
아니야, 인구수 이 정도면은 어?
어? 노엠베 노카 사 팩이다.
진짜 오탱이다.
아, 느낌 어떤데요?
좋아. 지금 저그가 아까 깨모형 느낌이야. 되게 가난해. 아, 토스가.
<laughs>
어.
아니, 인구수가 육 차인데? 물론 마린 인구수도 있지만. 어, 그리고 서치까지 다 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진무경이 오탱크 할 때 불안감이 이제 없어도 돼.
알겠습니다.
그쵸.
원래 약간 좀 쫄리거든? 다크 같은 거 하면 어떡하지 이런 느낌?
아, 서치 못했다. 어?
어? 아, 어, 찍어놓은 줄 알았네.
아, 까비. 어, 찍어놓은 줄 알았네.
근데 이 정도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내 타이밍 다 보면은.
아, 인구수가 칠 차인데?
그러니까 이 수리비도 지금 dragoon 한 개가 죽은 상태라서.
어.
아니, 아까 윤철이가 그리고 진짜 삼 pylon 엄청 늦게 지었어. 이십오 대 꽉 막혔거든요, 쟤. 컨트롤 하느라. 오히려 그것 때문에 말렸다, 진짜.
이거 그 투드라로는 탱크를 못 잡기 때문에 아예 압박감이 없어요.
그쵸. 지금 컨하게 후달려 할 텐데 분명히.
아, 이긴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이거 진짜 상황 좋아.
아, 근데 마린 더 안 찍어도 되나요, 찌리 깰 때? 와! 나이스 삼 팩!
아니, 사, 사 마리만 있으면 돼. 어차피 더 필요 없어.
아니, 노엠베 사카 사 팩 가자.
사, 하나 더 줘, 형. 삼 팩 너무 애매하잖아요, 형.
아, 사 팩까지 진짜 빨리 진무경.
형, 삼 팩은 애매하잖아요, 형. 빨리 하나 더. 아니, 근데 이거 아다리가 이상한데 마인업 속업하고 사 팩 찍는 거 아니야?
삼 팩이네.
원래? 빌드가?
그러게, 뭔가 지금. 아니, 돈은 안 남는데?
마인업. 마인업, 마인업. 형, 마인업.
왜 업 안 찍지? 어, 찍었다.
마인업. 어, 오케이.
오케이, 삼 팩도 괜찮아.
삼 팩도, 삼 팩만 해도 돼. 투, 아, 그냥 투 팩만 해도 돼. 오, 삼 팩, 삼 팩도 아니야.
셔틀 옴리버.
아니, 그리고 막말로 이거 그냥 탱크가 그냥 죽는 거 아니면은 막혀도 할만해. 토스 삼 대 개 느려.
그니까요. 이거 컨싸움 충분히 되거든요.
어.
이거 리버 때 딱 마당 도착해가지고 자리 잡는 상황 나올 텐데.
음.
셔틀 옴리버라.
아니, 이거는 근데, 아, 이거 조금만, 그래. 진영만 잘 갖춰서 가면 진짜 그냥 끝인 것 같은데.
육드라? 육드라 대 오탱크?
아, 근데 언덕.
마린만 먼저 들이밀면서 가, 형.
그러니까 마린만 들이밀고 제발 탱크 딱 모아서.
어. 오케이, 마린부터.
그렇지.
애쉬, 오, 십이 같은 거 좋다.
마린부터 가.
애쉬부터 가는 거 좋다.
에스씨브이 넣어.
아, 벌처 돌리면서 가려고?
삼 벌처. 삼 벌처 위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빨리 가야 돼. 어디까지 들어갈 생각이.
뒷길에 마인 받고 태우면 안 되나?
어.
이 형 근데 mine up 살짝 늦게 했잖아.
아니 뒤에다 마인 깔면 돼요.
mine up 때문에?
뒤에다 마인 받고 그거 하면 돼.
그래서 윤철이 저기 드랑기 있네.
생각이 아니야, 형. 생각이 아니야. 뒤에다 마인 깔아!
아, 근데 리버.
형 마인
아, 리버
아, 왜
마인.
좀.
마인을 여기다 깐 거야, 대체?
어 근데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육 벌 쳤는데 육 벌 오탱인데?
아, 근데 리버가, 제발. 됐다!
오!
아.
리버만 더 한 번만.
아, 씨발.
어! 셔틀 날라온다 그냥. 아, 리, 아 zealot.
어, 잘 퍼뜨렸는데?
와, 잘 펼쳤는데? 와, 방금 시- 상계권은 지, 아,
아.
아 vulture가 왜 근데 여덟 시가 있지?
아, 왜 저래, 컨, 뭐야.
이거 뭐지?
아, 여덟 시에 투벌천 저 뭐야?
아,
어? 어떻게 이렇게 막히지?
어,
얼라리요?
개짤.
아. 아, 저 삼벌처 저기 그냥 다리 밑에다가 마인 깔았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그러면 라곤이 빼다가.
저기 너무 깊숙이 저기 pylon 쪽에 깔면 의미가 없어. 토스가 저기까지 빠지지도 않는데.
아 근데 레, 리버 날라오면 오히려 좋아. 레이스 찍어놨어요 하나.
아, 존나 아쉽다. 마인 저기 다리 밑에다 깔았으면.
여덟 시 또 커트.
깨지는 거 기다렸다 가자. 깨지는 거 기다렸다가. 깨지는 거 기다렸다가.
여덟 시 또 커트. 여덟 시 넥도 치였네.
여덟 시 한번.
아 근데 인구는 되게 유리해. 사실 인구만 보, 인구만 보면은.
그러니까 인구수는, 인구만 보면은 십이나 많아. 아, 이거 오탱크!
여기서 한번. 아니야 아직 임진묵식 공략 타임 한 번 더 있어.
어, 잠깐만. 아, reaver, reaver, reaver 안 돼. 이거 아니야.
아!
아, 쌌다, 진짜. 아, 인구 다 줬다. 아,
아, 벌처. 아. 아, 나 그 마인 다리 밑에 깔았으면 그냥 이겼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빼다가 그거 안 밟아도 그러면 포지션이 막 뭉개져가지고
아, 진짜 존나 유리했는데.
그니깐요.
아이토스가.
드라 컨트롤 제대로 절대 못했을 텐데.
야, 탱크! 아,
아! 정면 탱크 왜 나갔지, 혼자?
렐리시스 아니야?
아, 너무 아까운데?
Dropship? 아, 걸렸다.
근데 에스씨비 더 찍는 거 맞나? 에스씨비 존나 많아 보이는데. 어차피 타이밍 할 거면.
아니 근데 진무경식도 이거 그거 있긴 해. 나가는 척하면서 공이업도 dropship 한번 돌리면서.
근데 지금 armory가 진짜 늦게 지었을걸요? 지금 찍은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음.
Two dropship?
아, dropship, dropship 대비도 한다.
기죽이 잘하네. 근데 잘 막네 침착하게. 이거 막기 좀 당황하면 막기 어려운데.
그니깐요. 그거 개짤 막았네.
dropship 갈 데가 없는데?
본진. 아, 얘 랠리 때문에. 아, 씨, 게이트 쪽에 있어. 아, dropship도 봐서 마당에도 커터 완성이네.
트리플 지었다 묵형. 근데 모른다. 지금 타이밍인 줄 알고 있어요. 뚜기는.
그럼 facility 하나 짓고 공이업만 그 진묵형 그 주특기 가자. 공이업 이백 프리터 먹고. 근데 vulture가 왜
Command 박는데.
공격을 안, 하, 안 하지? 이게 왜, 왜 이거 이거 안 하고?
어, 여덟 시 벌써 튼다. 그래도 조금 아닌가?
어? 여덟 시 한번 털면?
투드라시? 어, 털면은 그래도
Mine mine mine! Mine 깔아! 왜 이렇게 멀리 까는 거야?
안 돼, 안 돼.
<laughs> 그냥 털어 vulture로.
어, 앞마당? 응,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지금 약간 조급해 지금 진묵형. 어떻게 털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털어야 된다는 마인드가 강해요. 뭐해?
아.
아, 스캔이 없구나 아직.
아, 근데 토스도 테크가 많이 느리긴 하거든?
열두 시만 먹어지면 되는데 제발!
안 돼! 초리버!
나이스!
와!
와, 땄다! 이러면 이득이야, 이득, 개이득이야.
아, 열두 시만 먹어지면 돼요 지금.
어, 먹어지면 유리해 오히려 나는. 그렇지 않아 현재야?
그쵸. 소모 안 당하면서 먹어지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 그러게. 인구수, 인구수 십 차이밖에 안 나고 토스 테크가 없는 거잖아.
어. 어, 이거 뭐 사력도 없고 사력도 느려 이러면은 이거 먹어지기만 하면 괜찮아. 열두 시가.
공격도 찍혀있고 이 일업 투하머리.
와, 이 일
아, 탱크도 많은데? 먹어질 것 같은데 원리버도 죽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진짜 할만해 보이긴 하는데 은근히. 공격 됐고 공격 바로 찍었고 목형 탱크도 많고 언덕 탱크도 하고.
그러니까 일꾼도 엄청 많아요 테란.
오케이, 라군이 하나 닦고 이러면 두, 두, 두 개 닦고 이러면 이득.
괜찮아, 라군이 하나.
하나 주고 두 개 따면 이득.
아, 인구수 똑같아.
업테란인데 인구수 똑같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 결국에 업테란이잖아.
그치?
차, 타이밍 했다가.
그니까요. 그렇긴 한 것 같은데. 어설픈 업테란이긴 한데 뭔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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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타이밍이, 타이밍이. 타이밍이, 아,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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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탱크 어디가 형?
아, 탱크!
형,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아껴야 돼 형.
어, 흘렸어, 흘렸어.
마인 많이 먹고 마인 많이 먹고 진짜 무조건.
아, 밑에다 좀 깔았으면 좋겠다. 엠베 밑에 쪽에.
아니 인구가 백오십까지 갔는데 똑같으면 진짜 괜찮은데 테란이?
어, 스캔 때렸는데 옵저버 안 잡아. 보였을 텐데. 왜 안 잡어?
오른쪽 탱크도 와야 돼 이제. 열두 시 쪽으로 그냥 싹 다.
아, 못 잡았어.
아니 이 차라리 이게 천천히 먹는 게 나아. 괜히 급하게 먹으려고 하다가.
맞아, 맞아. 갉아먹히는 것보다 무조건 이게 나은 것 같은.
어. 어차피 토스도 테크 느리니까 천천히 해도 돼. 열두 시면 안전적으로 먹을 수 있다면은.
와, 이제 아비터 기지인데?
음. 차라리 이게 나아 진짜.
아니, 아비터 아직도 못 찍었어요.
어?
리버 안 때린다! 리버 안 때린다!
나이스.
아, 존나 여기 짜증나긴 하네, 위치.
인구가 테란이 앞서요? 오히려?
와, 이러면은 근데 오탱크를 압박하다 아꼈으면 더 좋았다는 건가? 존나 신기하네.
아니 그거는 뭐 약간 빡세. 와, 이런 게 짜증나네. 물량 사업됐으면은.
아, 사업이 안 됐어.
아.
어 그래도?
어, 리버 안 쌌다.
잘 올라왔다.
어 그래도? 어 그래도 한방 컷으로?
어, 잘 올라왔는데?
어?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dragoon도 공짜 다 먹고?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괜찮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잘 먹은 것 같은데?
어, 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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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쳐.
볼 줄 알았는데.
이겨?
아니야, 이거 죽어도, 죽어도 돼. 이게 돼, 이게 더 나아. dragoon 일단 없애야 돼. 빨리 없애야 돼. 아니 형 오른쪽, 오른쪽에 피가 없는데 왼쪽 거부터 점사하면은 괜찮?
어, 근데 인구는 확 줄었는데.
아 괜찮아. 어차피 vulture는 금방 나와. 싸고 하니까 칠 팩토리에다가 일업, 일업 한.
아비터 아직도 못 찍었어요.
근데 방일업 좀 찍, 찍었으면 좋겠다.
아, 템이네, 템.
아, 다템? 아, 투템 투샷 투질이다. 열두 시 터렛.
아, 근데 셔틀 좀 취약하긴 하다, 터렛이.
어? 리버?
어, 저,
아!
아, 씨. 야야야, 리초, 야야야, 리초 멀죠?
역시 터렛. 어? Vulture.
아, 열두 시 템 오는데?
반응만 빠르게. 묵형.
진묵이 형, 제발!
아, 아,
묵형 반응만 빠르게.
아, 반응이 없어.
괜찮아. 본진 말랐어. 본진거 붙이면 돼. 어차피 괜찮아.
인정. 아, 진짜.
아 진짜로 어차피 본진 앞마당 말랐어.
말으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잠깐만, 본진 한마당이 말 그대로 진짜 말랐, 진짜 말랐는데?
본진만 해, 둘 다 말랐는데 왜 괜찮아요?
<laughs> 아니 그래도 뭐.
아! 오, 마인 두 개나 다행이다, 씨.
어 많이 꼈다. 나이스 다행이다.
아, 진짜 말랐는데? 아니, 본진뿐만이 아니고 앞마당까지 말랐는데?
그러니깐요.
<laughs> 아니 그건 좀 나도 좀 당황스러운데 마당 안 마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말라 있었네. 아
아, 이거 족같이 하네. 아이씨.
아니 근데 괜찮아.
열두 시 온다.
아, 접었다.
아, 뭐야, 탱크 모두 푼 거 뭐야? 아,
어? 잘 막는 그림이긴 한데 일단 이거?
아, 스톰, 아.
어? 잘 막았잖아. vulture만 죽고.
이제 테란 본진 마당이 다, 다 떨어졌어, 이제.
<laughs>
시간이 없어요.
아, 가야 돼. 가는 거 좋다. 아니, 인구수 딱 괜찮아. 지금 가도 되거든. 아, 근데 슈셔트, 씨.
우리 방업은 언제 돼?
안 찍었어.
아, 안 찍었네.
아,
투 한 마리 지었는데?
아,
어?
이거 손해 같은데 vulture가 더 죽은 것 같은데 라군이보다?
예. 인구수가 없어. 아, 토스돈 존나 많아.
아, 토스 영영업인데, 아, 씨, 일업은. 아, 일업만 찍었어도.
야, 스톱! 아, 씨.
아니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아.
아, 이거 유닛에 랠리 찍고 그냥, 아, 빡세다.
아, 아비터 떴네 근데?
아, 그냥 여기서 열두 시 엎어지면 안 돼? 아싸리? 아, 그 빡세, 빡세려나?
그러게요. 원래 이기려면 엎어져야 되잖아요. 이 상황에서 엎어지기만 하면 이기는데.
그러니까 이거 엎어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묵형은 엎어지는 스타일. 야, 뭐해, 뭐해, 탱크. 오씨. 어, 진짜.
여기 와, 탱크 씨 존나 과감해. 아, 벌처가 없다.
어, 근데 뚜기도 잘못 싸우긴, 뚜기도 잘못
어?
벌처 한 부대만 못 오나?
어?
싸우긴 했어!
어?
잘못 싸우긴 했어!
개싸는데 토스? 잠깐만! 이것을
유닛도 안 찍었어! 기준이 돈 많아!
제발 마인만 깔자. 밑에 밑에 only zealot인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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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다 많이 깔아, 여기 여덟 시, 거기, 아, 거기에 깔면 어떡해, 형.
밑에 마인 깔아 제발. 진묵이 형.
왜 앞마당 가는 거야? 거기, 여기 밑에 깔고 여덟 시, 아홉 시 까면 이잖아, 형!
아, 아 위로 가고 밑에 마인을 깔았어야 되는데 반대로 하고 있어 지금.
밑에 깔, 밑에 깔고 위로 가야지, 밑에, 위에 깔고 밑에 가면 어떡해, 형!
제발. 아, 이래도 근데 아니 인구가 많아요 지금.
아, 셔틀! 아! 진짜 리버.
아, 형, 왜 글로 가, 형, 아니.
아, 반대로만 갔어도 이긴 것 같은데 그냥.
아, 지금도 괜찮아. 인구수 이십 차이야.
지금 나 근데 앞마당 잡을 수만 있다면 좋아.
리버 리버 점사.
잡을 수만 있을까?
아!
근데 잡을 수 있을까?
아, 씨, 리버 스캐너.
미친 리버에
아니, 아홉 시 dragoon 제발 스캔. 진묵이 형 스캔 아홉 시.
스캔! 스캔뿐만 뿌리면 돼. 아,
아,
아 이걸 진다고? 이거 지금 인구수가 이십이만 하는데?
아 탱크. 아니 이거 밑에 많이 깔고 위로 갔으면 무조건 이겼을 텐데.
여덟 시, 아홉 시 깨면은 쭈기도 자원이 없는데.
그니깐요. 아, 괜히 마당 와가지고 아홉 시 탱크도 잃었어.
아니 지금이라도 여기 자리 잡고 빨리
이런 stasis 한번 걸려.
질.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좆됐는데 진짜.
왜냐면 stasis까지 오면은.
본진 민 거는. 아니 인구수가 삼십 차인데?
그니깐요.
아니, 여덟 덕이나 테란도 근데 일단 유닛이 잘 나오거든. 테크만. 어, vessel도 왔다. 그래도 다행이다. 그나마 vessel.
아니 인구수 삼십 차인데?
아, 진짜 근데 아직 몰라. 아직 모르긴 하겠다.
아니 병력이 존나 많아. 빨리 빨리.
아, stasis 나왔어.
아니, 인구수 사십 차이야. 추가 병력 보내고 빨리.
Vessel.
아 제발.
어!
어, 이겼다.
추가 병력 보내고.
또 잡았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아, 내 타이밍 거기서!
아, 오 마인.
어? 아, 탱크 없다, 근데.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십 차이야.
근데, 이, 그러니까 이게 왜 오십이야?
근데 왜, 왜 오십이 남았지? 일꾼인가?
아 방금 근데 마인 역대박이 너무 사기다 진짜.
탱크도 다 얼었다, 근데.
아니 근데 이거 stasis 풀리면 이기잖아요.
후속어 탱크 찍었어. 어, 찍었네.
나이스 셔틀.
잠깐만, 이거.
아니 이긴 거 같은데?
오, nice defensive.
칠십이 나이스. <laughs> 이긴 거 같은데? 오십 차이라니까?
아, 이긴, 나도 이긴 것
아니 인구수 오십,
저도 이긴 것 같은데요 이거?
같긴 하거든?
인구수 오십 차이면은 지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아니, 이게, 아니, 이긴 것 같긴 해, 나도 근데 뭔가 이긴 것 같은데.
형 오십 차이가 열두 시에 십이 숫자 보세요. 존나 겹쳐있어요 테란.
아니 인구수 오십 차이는 절대 지면 안 되는 인구수잖아.
아니, 근데 인구수 오십인데 유닛이 왜 없냐고. 이게 중요하잖아.
그니깐요. 유니스 솔직히 한 이십 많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오, 저거, 아, 좋다. 저거, 얼린 거 풀린 거 좋다. 여덟 시, 아, 치는 것도 좋고, 아홉 시.
아 근데 셔틀 올 것 같은데? 셔틀 어딨어? 셔틀 다 죽었어.
아, 셔틀 왔다. 셔틀 왔다, 아홉 시 왔다.
열 시 왔어요 셔틀.
아.
아, 아 vulture 한 부대 못 오나 그냥 같이?
그냥 가서 아홉 시 벌처로 깨면 안 돼?
그니까 포토도 없는데?
그러니까 어디든 vulture만 가면 돼요.
여덟 시도 아홉 시나 벌처만 가. 어차피 안 맞으면. 아, 근데 방일업 됐으면 진짜 그냥 이겼을 것 같은데, 방일업 너무
아니 빨리 빨리.
그러니까 방이랑 존나.
아깝다.
아 근데 이형 근데 진묵이 형 내가 자주 봤거든? 투, 투 armory 찍고 업그레이드 안 찍는 거 존나 많아. <laughs>
아, 이거 이긴 것 같은데, 나는. 이거 이러면, 이 정도면은?
이제 끝났죠? 열 시가 털리면. 어, 진묵이 형 근데 운영 확실히 늘었다.
야!
나는 너무, 아, 너무 병력 박는 것 같아, 형. 좀만 해봐, 형.
아, 근데 인구수 오십 차인데 왜 이렇게 불안한 거야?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테란이 오히려.
아, 형, 본질 장악하던가, 나이토스를, 아니면 탱크 좀 빼서 하던가, 형.
그리고 탱크 살짝만 빼고 멀티만 깨면 좋겠는데.
아, 근데 오십 차이가 진 적, 진 걸 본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오십 차인데 불안하지?
진 적이 없다고? 너 이 자식 진묵이 형 게임 제대로 안 봤지?
<laughs> 아, 있어요?
많아!
아, 오십 차이를?
어! 오시면 잘 좋은 거야, 임마.
아, 제발.
아!
리버만! 오케이!
나이스! 아씨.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이러면 이제 여덟 시면 제 변수 없어.
아, 이겼다, 이겼다. 와,
와,
아, 이거 진짜 변수
미쳤다.
진묵이 운영 확실히
없어.
와, 그래도 이거 이겨주네.
늘었어.
아, 진짜 이러면 변수 없어. 진짜 레알로.
와, 이클립스에서 윤철이를 잡네?
쭈기가, 쭈기가 너무 못 싸웠어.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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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제발, mine, mine, mine.
골리앗 셔틀 점사! 셔점! 셔점해, 형.
셔틀 점사, 셔틀, 셔틀, 셔틀. 그렇지, 셔틀, 셔틀 잡기만 하면 이득이야, 죽어도.
그렇지.
까비. Nice, nice, mine.
오, 마인 대박.
이거 원땅크가 이겨요.
Defensive nice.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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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력들이 왜 앞마당으로 가 또. 여기로 가야지.
아, 근데 진묵이 형 열한 시를 먹어서 괜찮아. 없었으면 나 솔직히 졌을 거거든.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병력들이.
오, 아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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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 아니, 추가 병력들 그래, 아홉 시로, 아홉 시로, 아홉 시로.
아, 지금 내가 지금 묵형 좀 흥분했어. 이긴다는 생각에.
Defensive.
아.
아, 골리앗 여기 와줘야 된다. 두 마리 정도, 그래도. Two 셔틀인데.
에이, 이제 열두 시가 완성됐는데.
아, 제발 묵형 이겨줘, 제발.
아니, 근데, 형, 육십 차인데, 이거, 제발 할 거, 제발 할 거 맞아요?
아니, 계속 막히잖아. 아니, 탱크. 아니, 모른다니까, 아직.
<laughs> 인구수 백이십 대 육십인데, 씨. 이거 토스 노업이, 토스가 노업인데, 이거는, 싸움에도.
아니, 몰라, 나.
그러게, 토스 아직도 노업이었네?
아, 그래도 몰라, 아직.
아니, 삼협이, 아, 근데 삼업 찍으면 안 돼. 나 항상 어차피 지금 끝낸단 말인가? 아니야, 왜 이렇게 막 찍어, 근데.
아직 몰라, 봐봐. 아니, 봐봐. 인구가 점점 좁혀지고 있잖아, 인구가.
좁혀져, 오십, 육십 차이, 칠십 차이인데.
아직 몰라.
<laughs> 인구수 칠십 차이인데 뭘 좁혀지고 있어.
아, 진짜 아직 몰라.
아니, 인구수 점점 벌어지고 있어, 오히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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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몰라, 아직.
아, 진짜, 제발.
아니, 아홉 시 되면 못 깼잖아.
아니야, 골리앗이랑 테크 좀 와봐. 이렇게 찔끔찔끔 오는 거야.
아, 이거 이겼다, 근데.
아, 당연히 이겼죠, 칠십 차인데, 씨.
<laughs>
이겼겠지? 이겼겠지? 아, 나 진짜 나.
와, 이거 잡아줄 줄은 몰랐는데, 진짜.
아, 그래, 여섯 시라도 가든가, 제발. 아, 이렇게 이리저리 가, 아!
오케이! 와! 아, 진짜 믿고 있었다고, 묵형.
와.
와. 아, 역시 묵형. 믿고 있었다고. 와, 묵형.
소리 한번 질러봐라.
와, 진묵이 형 미쳤다, 게임.
와!
목표!